안녕하세요. 좌표어때입니다. 오늘은 단통법 폐지 이후 성지 할인 혜택이 최대 얼마까지 가능한지 알려드립니다. 과거 단통법 시절에는 보조금 상한선이 있었습니다. 공식 지원금은 최대 삼십삼만 원, 추가 지원금도 제한적이었죠. 그래서 최신 아이폰이나 갤럭시는 절대 공짜폰이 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단통법이 폐지되면서 보조금 상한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즉, 통신사와 판매처가 마음만 먹으면 몇십만 원에서 백만 원 이상의 보조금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성지에서는 조건만 맞으면 출고가 백만 원이 넘는 기기도 영 원에 풀리기도 합니다. 특히 번호 이동, 고가 요금제 육 개월 유지 같은 조건을 붙이면 아이폰, 갤럭시 최신 기종도 사실상 공짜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대 얼마까지 가능할까요? 이론적으로는 기기값 전액 지원, 즉 백 퍼센트 할인도 가능합니다. 출고가가 백오십만 원이어도 그만큼 보조금을 얹어주면 실구매가는 영 원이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단통법 폐지 이후 성지 할인 혜택은 상한선이 없어서 최대 기기값 전액, 즉 공짜폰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다만 반드시 계약서 조건을 확인하고 위약금, 요금제 유지 기간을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더 상세한 성지 구매 할인 혜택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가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좌표어때를 입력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